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양시장, 미국 시장 상승에 우리나라 시장도 역시 뭐 강세가 진행된 상황이고, 장중에 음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매도세가 좀 출회가 되기도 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유지를 하면서 양봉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급하게 보시는 것보다도 차분하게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기관 수급이 진행이 되면서 대형주 위주의 강세가 진행이 됐지만 그래도 테마 형성이 딱딱 눈에 띄는 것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먹거리는 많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장의 포인트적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도 설명을 같이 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끝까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게임 섹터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아쉬운 흐름도 있지만 최근에 다시 상승적인 부분, 카카오게임즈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게임 관련해서는 눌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차곡차곡 모아 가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 내용적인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오늘 양시장을 딱 놓고 보면 코스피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고 코스닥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오늘 시장이 우리가 조금 편할 수밖에 없었던 게 뭐 지수가 좋아서 편했다라기보다도 결국에는 뭔가 테마가 형성이 되고 섹터들이 들썩들썩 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먹거리는 굉장히 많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철강 쪽에서도 상승이 나왔던 부분, 그리고 원전 관련해서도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잡는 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어렵지는 않아요. 제가 그동안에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렸던 게 뭐냐라고 하면은 종목들에 대해서 그 섹터에 어떤 종목이 있는지 많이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결국에는 우리가 영어 단어를 많이 알아야지만 영어를 잘하고 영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외국에 나갔는데 아무 영어 단어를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외국인이랑 대화가 되냐? 안 되잖아요. 우리가 뭐 수능에서도 영어 시험을 보고 뭐 하는 부분이 있는데 영어 단어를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면 영어 시험이 잘 나올까요? 시험이 잘 안 나오죠. 성적이 잘 안 나오는 부분. 그만큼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좀 강조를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같이 묶이는 섹터에 있는 것들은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결국 이런 것들을 딱 놓고 보면은 오늘 뭐 하이스틸도 상한가를 간 부분이 있고 금강철강도 상한가를 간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인플레 같은 경우에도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100% 뭔가 굉장히 높은 위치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뭐 팜스토리라든지 뭐 뒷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하이스틸이나 금강철강 이런 것들이 상승적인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인플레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후발주자들을 굉장히 노리면은 오히려 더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VIP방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것들이 상승적인 부분이 전에 좀 형성이 되다 보니까는 안 간 거를 들어가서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냈다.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도 지금 VIP방에서 3월 23일 오늘이잖아요.
시초가에 자신있게 들어가요. 왜 시초가에 들어갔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VIP 방에서는 다 설명을 해드리고 오픈을 해드리는 부분은 있는데, 이런 것들 다른 것들을 딱 보게 되면은 안 간 것들을 빨리빨리 찾아서 들어가야 돼요. 그럼 경남스틸 시초가에 우리는 자신있게 들어가요. 결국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도 오늘 4%대 시가 4,750원에 시작을 해서 고점 25%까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다. 이런 것들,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잘 먹고 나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항상 뭐 단타를 가지고도 우리가 수익적인 부분을 잘 만들면서 진행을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굉장히 초보자분들은 단타에 대해서 욕심도 분명히 많이 계시고 모아가는 종목에 대해서도 욕심이 많이 계세요. 근데 결국에는 두 가지 트랙을 잡겠다라고 하면은 확실하게 구분 지어 드릴 필요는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보통 어디 말도 안 되는 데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시면은 단타로 들어갔다가 이게 머리채 잡고 질질질질 멱살 잡고 끌려나가 계속해서 질질 끌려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신있게 시초가에 들어가서 빨리빨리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은 한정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좀 효율적으로 쓰자. 그래서 무조건 모아가는 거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분할적으로 모아가고, 우리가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남들보다는 좀 더 빠르게 먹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확실하게 지금 시장에서는 뭐 시장 변동성도 크기 때문에 무조건 분리를 시켜서 좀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선착순 딱 10분만 모집을 하고 마감을 할 거예요. 보통 여러분들이 어떤 뭐 말도 안 되는 데를 보게 되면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 VIP방 같은 경우에는 원전 쪽에서도 상승 수익적인 부분이 나왔어요. 뭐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도 어제 시초가에 들어가서, 자 어제죠, 시초가에 들어가서 오늘 결국에는 상한가를 갖고, 일진파워 같은 경우에도 시초가에 들어가서 같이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보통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튜브 막 이런 데 말도 안 되는 데를 보면은 정말로 도움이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도움이 될까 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어떤 거냐, 보통 보면은 아, 자 여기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추천을 해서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졌죠. 자, 여러분들 이러면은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우리가 뭐 하루 이틀 아니면 뭐 한 달, 두 달, 뭐 세 달 뭐 이렇게 짧게 하고 끝내려고 주식을 시작하신 분은 저는 좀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수익적인 부분도 한신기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익적인 부분도 만들어 드리면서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려드린다. 그래서 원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같이 공유를 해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저희는 뭐 데이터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루 더 먼저 들어가기는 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던 방법 중에 하나가 어렵지 않아요. 분명히 원전 관련해서는 진짜로 뭉탱이로 같이 다닌다. 하나가 가면은 후발주자를 노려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만약에 한신기계가 출발을 해요. 막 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성파워텍이라든지 일진파워라든지 우리기술, 에너토크 이런 것들을 노려서 들어가면은 수익적인 부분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섹터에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무조건 좀 알고 계셔야 된다. 뭐가 어떤 섹터에 있고 뭐가 어떤 섹터에 있는지 그거를 먼저 아셔야지만 이게 후발주자들이 좀 움직이는구나, 이거를 느낄 수 있어요. 그래, 이게 결국에는 여러분들한테 이게 도움이 되는 거지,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추천을 드려서 여기서 수익이 났죠, 보셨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아니에요. 왜 우리가 명확하게 이거를 보고 이거를 잡아야 되는 거, 그리고 왜 어떤 포인트를 놓고 봐야 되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고기 잡는 방법까지도 생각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수익 인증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뭐 경남스틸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수익 인증이 오고, 오늘만 벌써 뭐 100만원 이상의 수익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어요. 하는 방법까지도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오히려 초보자분들이 오셔가지고 보통 단타 같은 경우에도 막 보면은 어디 말도 안 되는 데는 매수가가 왔네 안 왔네 이런 걸로 싸우고 앉아 있는데 굉장히 시간 아깝고 돈 아까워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그래서 우리는 자신있게 시초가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내고 있다. 다 이유가 있고 명분이 있고 다 봐야 되는 뜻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신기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시초가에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만드는 거는 뭐 크게 어렵진 않고, 일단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도 우리는 자 오늘 3월 23일 시초가에 바로 들어가요. 그냥 자신있게, 다 이유가 있으니까, 뭐 여기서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는데 이유가 있으니까 일성건설 이런 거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오늘 시가 자체 4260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 16%대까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편안하게, 너무나도 뭐 편안하게 수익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뭐 일성건설 우리 기술 잡으신 분들도 계세요. 제가 따로 우리 기술을 뭐 추천을 안 드려도 다 하세요. 다 스스로가 알아서 하세요. 왜? 방법을 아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62만원 이렇게 수익 인증, 아 너무 일찍 팔았네요, 단타 짱짱맨 이렇게 써주시잖아요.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고, 한신기계 43%, 지금 일진파워 뭐 11%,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은 오늘도 포트 인증 한번 남깁니다. 지난주보다 더 안정적으로 수익 올라오고 있고, 모아갈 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저는 분할 매수해요. 그리고 단타 칠 거에 대해서는 정말로 빠르게 단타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히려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정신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항상 명확하게 좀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인증이 솔직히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뭐 어떻게 더 정리가 다 안 됐어요. 오늘만 해도 거의 50장 이상이 왔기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50장 이상이 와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인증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 오셔서 같이 편안하게 좋은 종목으로 잘 사서 같이 수익적인 부분도 좀 만들고 좀 재밌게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면은 뭐 대동스틸 14%, 경남스틸 9%, 한신기계 뭐 9%, 여기 경남스틸 8%, BH 9%, 너무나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고 빨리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고, 시장이 올라오면은 여러분들이 좀 일정 부분 현금을 만들면서 제가 진행을 하시라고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드리는데, 뭐 시장 변동성도 당연히 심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전쟁 리스크 관련해서도 뭐 정점을 찍기는 했는데 아직 리스크적인 부분은 남아있고, 어차피 내가 보유 중인 주식을 다 털고 현금이 충분히 있으면은 만약에 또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하락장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내가 비중 실어서 뭔가를 사지 않고 있는다라고 하면 냉정하게 볼 때 시장의 하락이 또 반가운 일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변동성은 계속해서 나오고 조정이 계속해서 뭐 나올 수밖에 없는, 그게 우리나라 시장이잖아요. 현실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 변동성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이해를 하시려면은 결국에는 시장에 대해서 1차적인 이해가 먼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뭐 시장은 상대적인 거고 마냥 오를 수만 없지만 마냥 내릴 수도 없는 거니까 그만큼 뭐 하락한 만큼 나중에 반등이 나올 때는 뭐 그만큼 더 강하게 오르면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인플레 테마냐, 오늘 또 인플레 테마냐 뭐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철강 쪽도 뭐 변동성은 나오고 그 외에 뭐 윤석열 당선자가 안철수 위원회 뭐 인수위 대표로 임명함에 따라서 뭐 AI, 그 다음에 IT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오늘은 뭐 원격 진료에 대해서도 뭐 움직임이 조금은 나와 있는 부분이 있고, 로봇 테마도 움직이는 이유도 당연히 다 이런 것들에 해당이 되는 거고, 뭐 여성부 폐지 이후에 뭐 저출산 해결을 위한 뭐 부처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정책적인 발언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배제를 하고 제로투세븐이라든지 아가방 컴퍼니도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에서도 딱 놓고 봤을 때 안랩이, 와, 안랩이 이렇게까지 갈 수가 있나라고 싶을 정도로 안철수 인맥주가 저렇게 오르는 거는 대선이 끝났는데도 참 이례적인 부분이 있다. 이거 뭐 거의 주가만 놓고 보면은 대통령이 안철수 아이고 가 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뭐 안랩, 써니전자, 뭐 까뮤, ENC, 링네트, 오픈베이스 이런 것도 뭐 다 안철수 인맥주 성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어찌됐든지 간에 뭐 악재성 테마인 인플레이션 우려가 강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좀 반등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혀 체감은 안 되실 거예요. 뭐 지금 뭐가 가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 시장 참 지루하다라고 생각은 하실 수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아, 시장 내리지 않아서 다행이구나 이 정도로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무겁고 답답한 종목들은 조금 버텨준다 정도고, 테마성 종목들이 워낙 많아서 말이 인플레이션 관련 주제, 솔직히 인플레이션 관련으로 묶을 수 있는 것들은 정말로 너무나도 무궁무진하게 많아요. 뭐 철강도 있고 비철도 있고 농산물 어제 좋았고 니켈, 무연탄, 사료, 비료 어제도 좋았고 등등등 해서 이런 식으로 각종 원자재만 해도 20개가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원자재당 엮이는 종목들이 뭐 작게는 2개에서 3개, 많게는 뭐 20개도 넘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인플레 테마를 매매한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이 수많은 섹터랑 종목 중에 뭐를 할 거냐, 내가 어떤 거를 선택을 해야 되냐, 이게 굉장히 어려울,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좀 어려울 영역일 수는 있겠다. 근데 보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아요. 뭐 하나가 치고 나가면은 여러분들 후발주 탁 잡아서 툭툭툭툭 깔끔하게 먹고 나오면 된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를 드렸던 후발주 이런 것들을 많이 보셔야 된다. 결국에는 종목을 많이 알아야지 이런 것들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신기계 상한가 갔어요. 여러분들 이런 거 하셔야 된다고요. 일성건설 당연히 여기서 보면은 범양건영이랑 같이 묶어볼 종목 다 알려드리고, 이거를 저희는 VIP방 같은 경우에는 왜 이거를 사야 되는지 명확하게 저는 다 해석을 해드려요. 그래서 납득을 하시고 다 보는 부분이 있으니까 초보자분들은 오셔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하시고 보시고 시장 설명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당연히 내가 초보자니까 빨리 들어가서 뭔가 수익적인 부분을 빨리빨리 만들어서 나도 돈을 벌고 뭔가 좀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주식으로 돈 벌었다 막 자랑도 하고 싶기는 하지만 시장에 대해서 이해를 못한다? 그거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오세요. 3개월에 44만원, 한 달에 15만원도 안 해요. 여러분들 요즘 초등학교 애들 조카 태권도도 한 달에 15만원이에요. 그것보다 내가 내 주식을 하고 돈을 벌고 하는데 그 정도 투자는 저는 솔직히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지금 인플레 테마 쪽이 당연히 높은 거는 사실이에요. 뭐 모든 재료, 전쟁 관련해서는 모든 재료가 다 나왔고 더 나올 재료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더 나올 재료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3차 대전으로 가야 되지 않겠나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결국에는 전쟁 장기화 정도밖에 없는 거고, 뭐 어디까지 오를지는 뭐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정말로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무리하지 말고 오버나이트 하시지 마시고 줄 때 툭툭 먹으면 된다. 내가 오늘 경남스틸 이런 걸로 수익적인 부분을 챙겼어. 근데 내일 뭐 먹거리가 없다? 있을 수는 없어요. 먹거리는 분명히 맨날 맨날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장 미국에 대해서 좀 미국 시장도 같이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뭐 S&P 지수 같은 경우에도 국내 증시로 보면은 코스피 200 지수랑 굉장히 비슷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은 국내 증시는 미국 증시보다 뭐 먼저 꺾이고 상승 자체도 상당히 더디게 진행은 되고 있어요. 물론 뭐 코스피 지수 대비했을 때 코스닥 지수는 비교적 미국 증시 흐름이랑 좀 엇비슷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국내 증시도 점점 미국 증시를 좀 따라가지 않겠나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이게 코스닥 지수랑 코스피 지수 간의 키 맞추기가 나올 수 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보면은 세력이 빠져나간 차트처럼 뭔가 더딘 상승을 하고는 있는데, 따지고 보면은 뭐 코로나 이후에 SNS 뭐 관련주, 전기차 관련주 중심으로 워낙에 조정이 없이 상승 랠리를 해왔기 때문에 조정도 그만큼 당연히 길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저는 항상 급격하게 오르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지수를. 왜? 그냥 차근차근 차근차근 올렸다가 좀 눌렸다가 다시 쭉쭉쭉쭉 끌어올리는 게 오히려 매물을 소화를 하면서 가는 게 훨씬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다. 이게 급격하게 그냥 지수를 팍 팍 치고 올리면은 내리는 속도도 그만큼 빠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꾸준하게 지금은 변동성을 좁혀 나가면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조정도 당연히 뭐 그만큼 길어질 수밖에 없는, 워낙에 지금 보시면은 코스피 지수 딱 놓고 보면은 아우 높아요. 아, 높다라기보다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만큼까지 너무나도 빠르게 급격하게 올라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상승이 크면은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이런 것들도 다 뒷받침이 될 수밖에 없고 그만큼 조정도 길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일봉 먼저 소파동 추세 저항을 좀 돌파를 하고 순차적인 전환이 될 것으로 좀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항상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은 좀 더 깔끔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VIP 방에다가 이렇게 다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는 뭐 다 정리를 해놔요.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단타 종목 이런 것들 3월 달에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뭐 실패를 한 것도 당연히 있기는 있어요. 실패한 건 종목도 있기는 있는데 그만큼 실패한 것보다 여기서 보면은 뭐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 정도의 좋은 종목 그리고 단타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빨리빨리 먹으면서 진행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항상 저는 뭐 말도 안 되는 종목으로 종목을 남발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좋은 종목 잘 사서 우리가 편안하게 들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VIP방에 있던 종목들에 대해서 이렇게 오픈을 당당하게 시킬 수 있는 것도 결국에는 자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뭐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다 100% 성공을 하진 않는다. 근데 확률 자체를 굉장히 높여 나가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계좌가 알아서 착착착착 쌓이는 부분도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종목에 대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노리고 들어간다라고 보면은 나중에 지나고 나면은 항상 보이는 것들이 아, 그때 참 좋은 종목 추천해줘서 너무나도 좋았다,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셔서 같이 재밌게 좀 주식을 하시면은 정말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뭐 3일가량 경험해본 슈퍼리치님 특기 마치 짠 것처럼 이렇게 써주신 분들도 너무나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뭐 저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맛있게 잘 먹고 나오는 게 좋은데, 시장에 대해서 큰 틀은 여러분들도 잘 같이 이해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뭐 카카오 게임즈도 그렇고 게임 섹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카카오 게임즈를 워낙에 1pick으로 생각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계속 빠졌을 때마다 모아갔던 부분, 그래서 뭐 지금은 뭐 수익 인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일단 카카오 게임즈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오딘이 처음 출시할 때부터 화제를 모았던 부분, 그 다음에 매출 1위를 지켜오던 리니지를 좀 1위 자리에서 내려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저력까지도 갖고 있었고, 실제로 오딘의 영향을 통해서 매출 영업이익도 뭐 2배로 뛰어났던 부분이 있는데, 일단 뭐 NFT라든지 메타버스 이런 고부가 가치 요소들이 남아있다라는 기대감은 있어요. 그래서 오딘의 해외 진출, 그 다음에 NFT, 메타버스 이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카카오게임즈는 공격적인 진출을 발표를 한 상황인데, 뭐 일단 결과는 기다려 봐야겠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이거에 대한 기대감은 너무나도 크다. 왜냐면은 일단 보라코인이 카카오게임즈 코인이라고 불리는 이 보라코인 개발사인 웨이투빗이 카카오게임즈 계열사로 합병이 됐기 때문에 이런 보유하고 있는 코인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출 변화가 가장 클 걸로 예상이 되는 공성전 업데이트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공성전이 좀 업데이트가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한 번은 단기적으로 좀 세게 붙을 거 같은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니면은 뭐 NFT 관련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뭐 편안하게 우리가 들고 가면서 뭐 이런 것들은 뭐 빠졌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서도 보면은 뭐 RSI 30이야 여기서 편안하게 들고 가시면은 뭐 결국에는 이런 거는 시간적인 부분이 뭐 얼마나 걸릴지, 뭐 카카오 게임즈가 언제 어떻게 어떤 식으로 뭐 정말 큰 결과를 갖고 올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편안한 위치에서 잘 사서 뭐 알아서 시간 투자하면은 자동적으로 수익이 잘 만들어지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아갈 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모아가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많이 잘 먹고 나오는 것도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로 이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인증이 나오고 있어요. 뭐 일성건설 같은 경우에도 뭐 9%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계속 뭐 인증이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는 여러분들도 좋은 종목 잘 사시면은 수익적인 부분 차곡차곡 만들어지되, 내가 초보기 때문에 잘 무언가의 포인트를 잘 못 잡겠다라고 하시면은 저랑 같이 하시면서 포인트적인 부분을 잘 짚고 나가서 나중에도 여러분들 스스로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3개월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데 오셔서 여러분들이 아, 이 사람이 주식을 이렇게 바라보고 아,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해주는구나, 그거를 좀 많이 몸소 느끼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